자, 여기 뭐일 때 여기 조건이 있어. 조건이. 조건이 있어. 근데 얘를 이 식을 이 조건에서 이 식을 x에 대한 식으로 나타내거라. x에 대한 식으로 나타내라는 얘기는 x와 숫자를 이용해서 나타내라는 얘기야. 그건 다른 말로 무슨 뜻이냐면 y를 없애고 x에 대한 식으로 나타내라는 얘기지. Y를 없애려면 그냥 쓱 지우면 된다? 아니다, 그지? 똑같은 걸 뭘 줘야 돼, 그지? 그지? 도현아, 똑같은 걸 뭘 줘야지. 그래야지 내가 y를 주지. y를 똑같은 걸 바꾸지도 않고 손해보게 하면 안 되겠지.
예.
Y를 없애는 대신에 y랑 똑같은 뭔가를 줘야 된다, 이 말이야. 그래서 이쪽에서 y를 구해야 된다, 이런 얘기지. Y를 찾아야 된다. 이놈을 이쪽으로 이항하면 이와이가 되고 나머지는 다 보낼 거야. 사 엑스에서 이게 넘어오면 삼 엑스, 여기서 얘가 요리 가면 플러스 육 이렇게 되겠지.
네.
그래서 이로 나누면, 이로 나누면 y는 이분의 삼 엑스, 아이고, 어이씨. 이분의 삼 엑스 플러스 삼 이렇게 되겠네, 그치? 이로 나눴더니 y랑 똑같은 놈이 바로 요 놈인 거야. 얘를 주면 돼. 왜냐하면 y를 없애고 x로 나타내야 되니까, 그치? 쟤를 줬다 집어넣어주면 된다, 이 말이야. 자, 일단 이 식을 먼저 간단하게 정리해보자. 사, 이, 팔 엑스 마이너스 오, 사, 이십 와이 플러스 십팔 와이. 자, 그래서 팔 엑스 어, 마이너스 이 와이네, 그치? 아, 마이너스 이 와이네. 자, 얘를 여기다 집어넣지 말고 이 와이를 통째로 집어넣는 거지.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이럴 때는, 어? 이럴 때는 분수 있는 거 집어넣고 계산하다가 또 틀리면 어떡해.
이와이.
그렇지. 팔 엑스. 여기 이 와이 대신에 괄호하고 삼 엑스 플러스 육을 한꺼번에 통째로 이 와이 대신에 통째로 대입해도 된단 말이야. 그러면 괄호 풀면서 암산하면 오 엑스 마이너스 육 이렇게 되네, 그치? 그래서 x에 대한 식으로 고친 것이 되겠다. 이게 답이지 이제. 어. 맞지, 그치? 응. 이렇게. 오백오십구 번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영일 때 다음 식의 값을 구하라. 자, 이거는 그냥 이거는 아까, 아, 요거도 아까 전에 얘기했던 것처럼 한두 번 해본 사람은 그냥 아무 그냥 허접한 그냥 숫자 계산하는 정도의 수준밖에 안 돼. 어? 계산을 안 해본 사람은, 한 번도 안 해본 사람은 엄청나게 무슨, 야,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된다는 거야, 이렇게 할 수가 있지.
자, 얘는 아 여기에 B 플러스 C, C 플러스 A, A 플러스 B 이렇게 있는 식이 있어. 그리고 세상에 A, B, C 셋 중에서 B, C가 여기 있고 여기는 A가 있지. 그래서 나머지, 그지? C와 A가 여기 있고 나머지 B가 여기 있지. A와 B가 여기 있고 나머지 C가 여기 있잖아. 그지? 도현아, 그지? 어? 어. 자, 이 문제는 아 기본적으로는 문자를 줄이는 거야. 문자를 소거하고 싶다. 문자가 A와 B와 C 세 개가 있는데 그 중에서 어느 하나를 없애고서 두 개로만 나타내보자. 뭐 이런 생각에서 출발을 하는 거라고. 어. 근데 이제 그보다 더 좋은 방법이 이제 여기에 있는 거지. 자, 여기 B 플러스 C가 있잖아. 그지? 야, 여기에서 B 플러스 C를 한번 찾아보자. A가 요리 이항하면 되겠지. 그지? 그럼 뭐가 돼?
A.
마이너스 A가 되겠지. 그지? 그러니까 얘는 마이너스 A분의 A네.
오.
그지? 그럼 이 뒤에는 뭘까? 당연히 마이너스 B분의 B겠지.
마이너스 이분의 네.
그지? 여기도 마이너스 C분의 C겠지. 그지? 얘는 답이 뭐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는 거지.
아.
그지? 아무 별 의미가 없어. 한 번만 해보면 다음부터는 이 비슷한 문제 나오면 그냥 틱틱틱 이렇게 할 수 있을 거라고. 그지? 여기서 굳이 쓰자면 C 플러스 A는 마이너스 B고 A 플러스 B는 마이너스 C다. 이므로 이름들을 여기다가 대입하면 되는 거지. 별건 아니지, 그지? 자, 여기에 얘는 왜 있을까? 얘는
A, B, C가 영이면은 이 문제가 성립할 수 있어요.
어, 왜, 왜 성립하지 않아?
아, 왜, 왜냐면 분모가 영이
그렇지. 이걸 하다 보니까 여기 영이 분모가 A가 되고 B가 되고 C가 됐단 말이야. 그지? 근데 A, B, C 중에 어느 하나라도 영이 되면 분모가 영이 되는 거니까 그 분수의 값이 존재하지 않잖아. 그지? 그런 값이 세상에 없으니까 구할 수가 없게 되지. 그래서 여기서는 원래는 A도 영이 아니고 B도 영이 아니고 C도 영이 아니다. 이걸 다 영이 아니라는 말이 있어야 돼. 얘도 분수고 얘도 분모 얘도 분모니까. 그지? 근데 이것들이 다 영이 아니려면 곱한 것도 영이 아니 된단 말이야. 이 중에 어, 셋 다 영이 아니면 곱해도 당연히 영이 아니지. 그지? 그래서 곱이, 곱에다가 이렇게 영이 아니라는 조건을 준 거야. 그러면 세 개를 곱해서 영이 아니려면 셋 다 영이 아니어야 돼. 맞지? 그지?
네.
세 개를 곱했는데 영이 아니려면 셋 다 영이 아닌 수라야 된다. 그래서 여기서 약분을 할 수 있는 거야. 약분을. 약분을 이렇게 해서 쓸 수 있는 거야. 알겠지?
네.